네 안녕하세요 니오입니다 제가 오늘은 간만에 레슨을 하게 됐는데 그냥 레슨하면 심심할 것 같아서 네, 이렇게 영상을 찍으려고 합니다 오늘 레슨할 노래는 a b 6 i 의 할리우드라는 노래인데 저의 싱가포르 친구가 되게 하고 싶다고 해가지고 레슨을 진행하게 되었습니다 K-POP 광팬이신데 항상 저를 이렇게 찾아와서 같이 레슨도 하고 저녁도 먹고 놀기도 하는 친구입니다 아무튼 이렇게 레슨을 진행하게 됐으니까 영상 끝까지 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날씨가 많이 풀린 줄 알았는데, 아직도 낮에는 많이 덥네. <웃음> <웃음> 여러분, 조심히 다녀야겠다. 지금도 걷기만 하는데, 땀이 주룩주룩 난다. 아, 왜 이렇게 덥노? 저녁에는 시원한데, 낮에는. 음 빨리 좀 시원해졌으면 좋겠네. 오, 다가간다. 아, 오랜만이야 네. Hello. Hello. Hi. Hello, Ming. 안녕하세요. Oh, I'm going to take this. I'm going to t a h e t h o i a i n h 다이빙하자고? 뭐, 스쿠버 장비를 이렇게 선물해주네요 <laughs> <Thank you. Yes. 웃음> <laughs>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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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매번 오실 때마다 이렇게 선물을 주세요아 <laughs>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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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진짜 많은 선물을 받았어요 막스피커주고 이거요? <laughs> 마마우스스 <laughs> 아, 와우 Thank you. 레슨 준비를 해야겠어요. 3, 4, look, One, two, three, four, right 3 4 5 and five, through and, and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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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seven, and, 7, and 8. Okay. 5, 6, 1 2 3 4エ 많이 어려워하셔서 약간 저만의 스타일대로 바꿔서 와야 될것 같아요. 잘못 따라오더라고요. 그래서 나무를 음, 좀 바꿔야 될것 같아. 얼른 집에 가서 연습을 합시다. A few moments later. 오케이 이제 간만에 찾아뵙게 됐는데 이제 간만에 찾아뵙게 된 이유가. 오케이, 진짜 간만에 찾아뵙게 됐는데, 이게 찾아뵙게 된 이유가, 솔직히. 오케이, 진짜 간만에 찾아뵙게 됐는데, 이제 간만에 찾아뵙게 된 이유가, 오케이, 오늘 두 번째 레슨인데, 어, 잘 모르겠어요, 지금. 어, 요즘 셀럽도 만나 댄스 레슨. 최초 공개할게요. 에이, 지금 걸어가고 있는데, 잘 모르겠어요. 아, 더운 건지, 시원한 건지 잘 모르겠어요. 아, 그만해야겠다. 날씨가 풀릴 듯안 풀리네. 오늘도 얼른 가서 열심히 하고 오도록 하겠습니다. Let's go. 드디어 오늘 마지막 레슨 하러 갑니다. 아, 빨리 날씨 풀렸으면 좋겠는데. 오늘은 우리 친구들이 안무를 좀 외워왔을까? 외워왔으면 좋겠는데. 얼른 레슨 마무리하고 오도록 하겠습니다. Finally, finish. y e s Oh my god. Are you okay? Okay. Ming. <laughs> yes. How about this dance? I love it because the teacher is great. Deva. a Deva. Thank you. <웃음> <웃음> 원래 제가 이 친구랑 레슨 할때 보통 사일, 오일 정도 이렇게 연속으로 하는데 이번에 시간이 없어서 삼일밖에 못했어요. 그래서 안무 숙기가 조금 덜 돼서 아쉽긴 한데. 어 다음 레슨 때까지 외워오겠다고 했거든요 이렇게 약속했으니까 일단 이렇게 레슨 마무리하고 저는 좀더 연습하다가 밥 먹으러 가겠습니다 나중에 과용 도착했습니다 네. 여기 명동의 왕비 집이라고 네. 고기집입니다 네. 안녕하세요 네한번 진호스톤입니다 <laughs> 네 여기는 저희 호텔 실장님이신데. 예전부터 저희랑 같이 재밌게 놀고, 갖고 기싫고 재수 업도한 번씩 와주셨어요 <웃음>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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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다음에 같이 싱가포르에 놀러 가기로 했어요. 10월 달에 싱가포르 오 many many. m a n y many. 니매 많이 니 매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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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Yeah. i do like have to go ahead I should bring my own. I cannot speak Korean. Six nights. Six I don't know <laughs> <laughs> 저는 이제 집에 거의 다 도착해 갑니다. 아, 간만에 레슨이었는데 땀 흘리고 힘들고 재밌고 좋네요. 아, 피곤하다. 얼른 가서 쉬고 가야겠습니다. 다음에 또 영상 올릴 테니까 재밌게 봐주세요. 저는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